선거는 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투표, 그리고 개표 등 여러 가지 절차로 이뤄집니다. 모든 절차가 다 중요하지만 선거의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투표와 개표인데요. 유권자의 의사가 표현되고 그 의사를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 절차이기 때문입니다. 유권자는 기표용구를 이용해 투표용지에 기표하고 기표한 투표지를 투표함에 넣어 투표를 종료합니다. 모든 유권자의 투표가 종료되면 투표함은 개표소로 이동하고 일련의 개표 과정을 거쳐 유권자의 의사를 확인합니다. 유권자의 의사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담아내기 위해서는 투개표 과정에 많은 인력과 장비가 사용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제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는 지금까지의 선거와는 다르게 선거 준비에 획기적인 전기를 이룬 선거였습니다. 통일적인 선거관리를 위해 관리 지침을 작성하였고 무엇보다 공정해야 할 투개표 과정을 위해 각종 제도 개선과 더불어 선거장비 표준화에도 힘썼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선거관리용품 개선 연구반을 편성해서 개선안을 만든 후 이에 대한 검토와 심의를 거쳐 열네 개 품목을 개선해 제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이 선거는 선거관리용품을 개발하고 최초로 표준화하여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선거 준비에 큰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선거관리 사무의 표준화. 과거 선거관리는 실무자의 경험이나 선배로부터 전수된 방법에 크게 의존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업무를 집행하면서도 실제 업무 처리 방법이나 요령은 직원에 따라, 부서에 따라, 위원회에 따라 서로 다르기도 했는데요. 선거관리 사무의 통일성이 결여되었고 체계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선거관리 사무의 모든 과정에서 발생하는 업무 처리 절차를 체계화한 선거관리 사무 표준화 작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작업의 일 단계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삼 년까지 국회의원 선거 실무 편람의 작성이었습니다. 선거법에 대한 간략한 해설과 대표적인 판례를 종합적으로 수록하여 선거관리의 통일성을 도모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각 지역 선거관리위원회마다 국회의원 선거관리 실무 요령을 작성해 선거 사무 집행 절차와 단계별 필수 조치사항을 체계화하였고요. 지역마다 특색 있는 선거관리 경험을 수록했습니다. 선거관리 사무 표준화를 위한 이 단계로 투표관리 실무 요령과 개표관리 실무 요령을 작성했습니다. 투표의 준비, 진행, 종료에서 개표를 분담하는 각 부서별 담당 임무와 역할, 개표 개시, 진행, 종료에 이르는 모든 과정을 일목요연하게 상세히 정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난 후 그때까지의 선거 경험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선거 사무관리 지침을 발간해 표준화 작업을 일단락지었습니다. 선거관리를 위한 준비, 집행, 정리의 각 단계별 사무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내렸고요. 단위 선거 업무 처리 요령, 방법 등을 합리화하였습니다. 기표대의 모양과 규격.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한 유권자의 고민과 결정이 담기는 공간인 기표소도 변화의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이전까지의 기표대는 선거 때마다 각 투표소마다 각목과 합판을 사용하여 칸막이 시설을 하고 입구에 천으로 막을 쳐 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표대 설치에 시간이 적지 않게 걸렸고요. 투표소마다 색상과 규격이 달랐습니다. 게다가 투표가 끝나면 철거하여 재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선거가 있을 때마다 다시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철제 파이프와 철판으로 조립식 기표대를 개발했는데요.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조립식 기표대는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인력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고요. 모양과 규격을 전국적으로 통일하였습니다. 색상도 연두색으로 하여 투표소의 분위기를 밝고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운반과 보관할 때에는 분해하여 손잡이가 있는 가방에 넣을 수 있도록 편리하게 제작하였고요. 이렇게 개선된 기표대는 많은 예산을 절감하여 총무처의 공무원 제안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철제 기표대는 더욱 가벼운 알루미늄 기표대로, 다시 더 저렴한 종이 기표대로 세월에 따라 그 모습을 바꾸었습니다. 선거관리의 효율성뿐만 아니라 선거인의 편의를 위해서도 기표대는 달라졌습니다. 출입할 때 선거인을 번거롭게 했던 가림막은 탈부착이 가능한 개방형 기표대로 바뀌어 현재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휠체어를 이용하는 선거인이 넓은 공간에서 편하게 기표할 수 있도록 대형 기표대를 제작하는 등 선거인이 주권을 행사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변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투표함과 개표상 규격화. 지금까지 투표함은 투표구의 선거인 수에 비하여 지나치게 크고 무거워 운송하거나 보관하는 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불편을 해소하고자 규격이 큰 기존의 병호 투표함 대신 규격을 축소한 갑호 투표함을 새로 제작하여 활용했는데요. 크기에 따라 갑호, 을호, 병호 세 종류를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개표를 위해 투표함에서 투표지를 쏟아놓는 작업대인 개표상은 종전 특별한 설치 기준이 따로 없었고요. 주먹구구식으로 유관기관의 책상이나 회의용 탁자를 빌려 사용했습니다. 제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부터 개표상을 주문 제작하여 개표 사무원이 서로 마주 앉아 개표할 수 있는 크기에 개표장의 규모에 따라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도록 규격화했습니다. 접었다 펼 수 있는 접철식으로 만들어 조립과 해체가 쉬워졌고요. 보관 및 운반에도 편리했습니다.